아니 우리 저 뭐 이영자 씨도 오랜만에 나와주셨어요.
예, 아니, 그래서 놀러와를 제가 일 년 하고 놀러와를 제일 먼저 나오고 싶었어요.
예.
김원희 씨가 그런 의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네네.
근데 성미 언니 때문에 또, 또 우정 때문에 또 먼저 했다가 또 다른 프로를 또 나갔다가 이거 세 번째 나오게 됐네요.
네. 네. 저는 입장이 좀 그러네요.
예.
첫 번째를 또 제가 하는 저는 요 얘기에서 좀 빠지겠습니다.
아니, 첫 번째는 유재석 씨 거니까. 선배님. 예.
두 번째는 이제 상상 플러스.
거기 무슨 연고로 나간 거예요?
아, 엠씨 해볼래? 이래가지고.
아, 잠깐만. 제자, 제자가 아니네, 제자가? 김수영 씨가?
아, 결국은 뭐 여러 가지가 안 맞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예.
예.
오늘 근데 후배들이랑 함께 하시잖아요.
아니, 일단 그렇죠, 그렇죠. 김숙 씨가.
평소에 이렇게 좀 친분이 좀 있으셨어요?
평소에는 잘 못 뵀었어요.
대선배님.
예.
네, 저는 이영자 선배님 처음 뵙는 거라서.
오늘 처음 뵙는 거예요?
예.
아, 그러세요?
근데 영자 언니는 원래 좀 후배들이랑 교류가 별로 없어요.
아니, 아까 후배들이 인사하러 왔는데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후배를.
예, 높임말 쓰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아니 제가 그 좀 어색해해요. 어색해요. 그러니까 예, 예.
오, 신기하다.
극과 극과 극이죠. 이제 이렇게 어색해하고 친하면 이제 때리기 시작하는 거죠.
아, 그냥 어색하게
예, 어색하게 예, 계속.
계속 이러고 있겠습니다. 저는. 예, 예.
김숙 씨는 이영자 씨 좀 무서워했죠, 처음엔?
안 무서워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너무 대선배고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최고였고 지금도 뭐 최고지만
예.
그거 참 마음이 잡아주니까.
아, 야, 뒤를 빼든지 앞으로 빼.
이건 아니다 아니다 싶었어 내가 하면서도 지금. 어, 이럴 때는 빨리 오른손을 잡아줘야 돼요.
야, 그거
맞으니까. 아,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언니가 약간 마피아 느낌이 있어요. 여자와 애들은 안 건드려요.
어, 다행이다.
어, 정의의 주먹이다, 정의의 주먹.
편하게 할 수 있겠다.
제일 처음부터 그 얘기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마음 놓고.
어, 애들과 여자는 안 건드려. 언니는 성격상 절대로 뭐 남을 괴롭히거나 막 상처 주거나 이런 성격이 전혀
그렇죠.
예.
아니거든요. 근데 많은 후배들이 그렇게 오해하고 깜짝 놀란 게 언니 집에서 자고 이렇게 일어나면요. 음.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화초에 물 주기.
어, 정말.
본인 물 먹기 전에 화초에 이렇게 물을 줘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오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소품들이 너무 많아서 어, 송은이 씨하고 우리 숙 씨, 시구 씨가 우리 집에 와서 잘 때 되게 잠 못 잤어요. 뭐 훔쳐갈까 봐.
불안해서.
어, 숙이만 오면 뭐 하나씩 엎어줘요.
그러면 그 그림 같은 집에 남편이 들어온다면 어떤 모양새로 꾸며주고 싶어요? 이 집에 있을 때는.
아니 저번에도 내가 어딘가에서 탁재훈 씨가 그런 질문을 하길래 얘기를 했어요.
어, 집에 있을 때는.
왜 그 사람이 들어오냐고 우리 집을.
아, 그렇구나.
어, 그치.
개그우먼들한테는 이런 인식을 본인들이 갖고 있다니까요.
아.
왜냐면 우리가 데리고 살아야 되는. 우리도 시집 가고 싶거든요. 시댁 들어가서 살고 싶거든요. 네.
시댁 들어가서.
어, 들어가서 살고 싶어요.
아, 예. 듣고 보니 그러네요.
얘들아 안 그러니?
네, 맞아요.
언제까지 우리가 데리고 살아야 되니?
저희는 안 그러는데요? 제가 볼 때는
영자 씨.
어, 오늘 최초로 여자
네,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저기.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사라진 개그우먼들이 많아.
소리 소문 없이.
어, 그럼.
엑스파일, 엑스파일.
개그우먼 오양 실종 사건 뭐. 그거 언니가 뒤에서 저린 정리한 거야.
첫인상이 혹시 어땠는지 우리 정경미 씨는?
어, 일단 강유미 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여성적이에요. 정말.
어.
저희보다 뭐 화장품이나 액세서리 더 많이 가지고 계시고.
아, 그래요?
네.
어린 이영자라고 보면 돼요.
이영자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강유미 너도 도벽 있어?
김숙 씨하고 이영자 씨 뭐 요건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혹시 하는 거 있습니까?
아니 고칠 점은 거의 없는데 언니가
진짜 고쳐야 될 거 있어?
없는데.
약간 언니가 섭섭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최화정 씨한테.
뭐예요?
우와.
음.
언니가 이렇게 항상 하는 얘기가 언니는 뭐요? 언니 맨날 쇼나 뭐 이런 데 갈 때는 이소라랑 가고 사우나 가고 옷도 침침한 데 갈 때는 나랑 가더라. 맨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영자 씨가 백화점 갈 때는 홍진경 씨랑 가고 동대문 갈 때 꼭 저랑만 가거든요.
네. 네. 네.
<laughs> 최화정 씨랑 똑같은 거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것뿐인 줄 알아?
딴 데도 갔었어요?
그래. 클럽은 홍진경이랑 가고 한강은 너랑 걸어.
네. 난 한강밖에, 난 동대.
강아지 산책.
어, 클럽은 홍진경 씨랑 가고 한강은 김숙 씨랑 걷는다고요.
그래서 난 이영자 씨 집 아니면 동대문 아니면 한강. 그 세 군데밖에 안 갔거든요.
딱 보니까 코스가 강아지.
예.
백화점에는 너 못 들어가.
아 그래 저번에 한 번은 차에 있으라 그랬었어. 나한테. 백화점에 있을 때 차에 있으라 그랬었어. 금방 사가지고 온다고 나보고 차에 기다리고 있으라고. 어, 어.
근데 진짜 진짜 편안한 곳에 함께 가는 사람이 진짜 편안한 사람
어.
아, 그런 거죠? 네, 그런 거죠.
그럼. 예.
우리는 술 아예 못 하잖아요. 밥을 일 차, 이 차, 삼 차 방을 잡아서 먹어. 아, 정말 이영자 씨는 어디 방을 잡아요. 나중에는. 어, 사실 이렇게 국수 같은 거 먹고 그러면 한 끼 식사잖아요.
밥 먹으려고.
그렇죠, 그렇죠.
국수 먹고 나면은 숙이야 이제 밥 먹어야지. 이거는 아유 국수인데. 밥 먹어야지. 그리고 또 밥 먹으러 가요. 아유 저 집 떡볶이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떡볶이 튀김도 조금 줘봐요. 튀김도 주고. 아유 이거 맛있겠네. 이것도 조금 줘봐요. 탕수육이랑 어, 이렇게 먹어요. 배가 너무 불러요. 언니 가시죠. 숙이야 밥 먹어야지. 아니 언니 이거 드셨잖아요. 아니 그러지 말고 언니 그냥 그럼 차나 한잔 하자고. 그래요? 그럼 차가 여기 맛있는 데가 어 저 저기 가자. 가요. 유기농 빵집이야. 빵을 막 여기 접시에 막 막 막 잡아요. 그걸 또 다 먹어야 돼. 다 먹고 숙이야 밥 먹어야지. 아니 밥을 안 먹어요.
밥은 안 먹었어요. 진짜 근데 말이 맞, 말이 맞긴 맞네요.
밥을 안 먹어.
밥은 안 먹었어요.
야, 사람이 밥을 먹어야지 힘을.
쓰지. 이거 먹어가지고 이게 무슨 밥이야.
아니, 몇 차야 지금이?
근데 결국 한 삼 차 하고 저녁 가고.
그렇게 한번 갔더니 숙이가 나한테 하는 말이 언니 언니 이러다.
아 정말 진짜 제가 생명의 은인이에요, 진짜. 이영자 씨 이렇게 먹고 있는 거 제가 진짜 손목을 이렇게 잡아줬어요. 언니 이러다가 죽어 진짜로. 생명의 은인이라고 불러요 그때부터.
이영자 씨는 예전에 행사라고 하면 그래요, 유명했었잖아요.
행사의 여왕이었죠, 이영자 씨는.
그 일화 아세요? 이영자 씨가 음악을 딱 틀었는데 이제 그 거기 계신 분들이 자 나오세요 했는데 나오시는 게 이게 좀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이영자 씨가. 그러더니 갑자기 음악을 클럽에서 음악을 끊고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방송 사고잖아요.
오, 그건 큰 사고죠.
근데 이영자 씨가 음악을 딱 내렸대요. 그리고 갑자기 나오시는 손님들이 어?
우와.
손님들이 어? 뭐야? 뭐 손님? 특히 <laughs> 어? 춤을 출라? 어?
춤을 출라.
예? 토끼춤을 준비하다가
아, 토끼춤, 토끼춤을 준비하다가.
예? 토끼춤 준비하다가 음악이 딱 꺼지고 모든 시선이 집중됐을 거예요.
몰라. 어. 이게 갈. 어.
이영자 씨가 한마디로 본 거죠.
어머머, 화가 나셨구나.
화가 난 거예요.
오.
이렇게 놀 거면 놀지 말아라.
오.
어?
아, 다시 들어가라.
다 다시 자리로 들어가라.
어, 뭐 군대야.
시간을 되돌려, 시간을 되돌린 거야.
그래서 거기 계신 분들이 우왕좌왕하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다시 들어갔어. 다시 들어갔어.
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음악을 다시 한번 이영자 씨가 틀었을 때 완전히 난리!
일사불란한.
무대가 열광에 열광의 도가니가 되고 열광의 토끼춤이 다시 시작되고 예?
이러고 나갔구나, 토끼춤으로. 토끼춤으로.
공중으로 찌르기 시작하고 갑자기 거기 계시던 예?
다 움직이기 시작했군요.
상무님도 나와서 춤을 추고 예?
예. 허슬.
예. 이게 사실 전설처럼
어. 야, 이 형.
유재석 씨도 되게 유명한 게
예?
아, 깡이 없잖아요.
클럽에서 다들 반말하거든요. 춤 춰! 뭐 이렇게 하거든요.
음.
추세요. <laughs> 그렇게. 자, 다 같이 흔들어!
잘 안 해보니까
좀, 좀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다 같이 흔드세요. 위로. 위로. 예.
위로, 점점.
자, 오른쪽. 뭐, 예. 점프하겠습니다.
점프요, 점프.
점프하겠습니다.
점프요, 점프. 또 이영자 씨도 기쁜 우리 토요일에 뭐 아, 예.
안 계시면 오라이. 어.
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유행어들이, 예. 그 외에도 또 있죠?
그거 정말.
아유 많죠.
엠비씨에서 또 뭐 살아 살아 내 살들아.
예, 예.
맞아, 맞아.
뭐 멍청아 뭐 그러면은 김청도 아니고 속청도 아니고 심청이도 아니고 멍청이라니 빰빰빰빰.
예, 유...
들어 내 살들아, 고귀한 내 살들아, 즐거운 식당을 하면서 나날이 발달하는 내 살들아, 너희들은 언니가 영원히 책임질
막 이러면서 이제 살아 살아 내 살들아 했던 유행어.
김유미 씨.
에?
유미 유미.
원래는 본명이 김유미 씨.
유미잖아요. 유미. 그지? 유미가 웬 말이야?
예, 아니 집에 갔더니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유미 하우스 이렇게. 아, 이 집이 아, 딴, 딴 집이구나.
유미, 유미, 유미.
아, 김숙 씨도 뭐 사실 유행어가 굉장히 많아요. 뭐 저 예, 난다김.
난다김.
제가 암호로 사랑의 시를 써왔어요.
어머나, 이게 뭐예요? 구공칠 공사
계좌번호예요. 사천만 땡겨줘.
또 사천이에요? 어, 한번 한번 오랜만에.
예.
사천만 땡겨줘.
난다김부터 난다김.
이거 좀 표정이 바뀌어야 돼. 안녕하세요. 부동산 업계의 큰손 난다김이에요. 세상의 땅은 딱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내 땅과 내 땅이 될 땅.
저는 그 예전에 그 터질라라고 봉숭아학당에서
아, 터질라. 아, 어, 맞아, 맞아. 커피.
예.
어, 너무 재밌었어요.
의상도 맞아, 맞아.
예, 럭셔리하게 나와서.
예.
안녕하세요. 세계적인 호화주택 비벌리힐즈 냉장고 박스 깔고 사는 럭셔리한 트즐라요.
커피빵, 커피빵.
커피빵, 빵. 얼마 전에는 저의 서른 번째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저의 절친인 안젤리나 졸리와 크루즈 여행을 시작했어요. 아름다운 이브닝 드레스를 입고 와인을 마시며 아바이 순대를 먹었어요. 커피빵, 빵, 여러분.
아, 맞아, 맞아.
아니, 두 분이 놀러를 위해서 뭐 영어 공부를
유학생 개그예요. 유학생.
유학생 개그.
아, hi. 아, 오랜만이야. 아, long time no see. 아, 야. 아, 난 말이야 너무 갑자기 우울해진다. 난 너무 유학생활 오래 하고, 어, 그리고 한국 간 지도 너무 오래됐고, 어, 나 이럴 때마다 음, 항상 always 부르던 song 노래 있잖아.
왜? Why?
그 노래 갑자기 생각이 난다.
어, 우리 그 노래 불러볼까?
Any song?
Any song.
Any song. Any song?
어,
Any song. One, two, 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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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
아, two, one,
Any 하나는 괜찮아. 그럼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네.
Any song, any, any.
아, 나 이러니까 갑자기 또 다른 노래도 키- 생각이 난다. 음, 정말 음, 오랜 유학생활 하면서 가장 힘들고 지칠 때마다 이 노래를 부르면 힘이 됐었지. 어. 제니 song?
Oh my God, 제니 song. No, no, no. 제니 no. 나 울 줄 몰라. 그러면 닦아줘야 돼.
아, 제니 어, 제니 song 부를 테니까 알면 다 같이 불러줘.
오케이. 어, 그래.
아, 아, one, 아, two,
아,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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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제니는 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 마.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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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나도 여자 연예인이라고 개그우먼이기에 푸대접 받았던 씁쓸했던 순간이 있다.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보세요. 아유,
다섯 분. 아, 그럼 다섯 분이 다 눌, 개그, 여기서 개그우먼 다섯 분이 다 눌러주신
다 누르셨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푸대접 받은 게 있네요.
뭐예요?
근데 귀신 역할이었어요. 근데 겨울이었어요. 근데 그 혹겹 한복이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안에 내복을 좀 입었어요. 그래서 그 조명 앞에 이렇게 휘 이렇게 서 있었는데 여기 내복이 다 비치는 거예요. 이게 조명이. 그래서 음. 내복을 벗으라는 거예요. 너무 추운데.
추운데.
그러고 있다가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서 화장실 갔는데 버스가 떠난 거예요.
어, 어떡해.
그래서 귀신 복장에 혼자 이렇게 산에 덩그러니.
안 챙기고.
네, 저를 안 챙기고 다 떠난 거예요. 다음 장소로. 흑겹 한복을 입고 귀신 여기 피 이렇게 다 흘리고 있고 머리 산발 귀신 이렇게 쓰고 있고 의상 해주는 친구랑 둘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전화를 해봤더니 한 명 때문에 이 버스를 돌려서 올 수는 없다는 거예요. 거기 장비를 또 다 내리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 버스를 타고 오라고. <laughs> 귀신 복장. 꾸역꾸역 지고 산길을 내려가가지고 마을 버스가 한 시간마다 와요. 거기는. 그래서 한참을 기다렸어요. 근데 사실 이 복장으로 마을 버스 탄다는 게 또 사람들 놀랄 거 아니에요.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이렇게 꾸역꾸역 가서 이렇게 마을 버스 비를 내고 이렇게 갔는데 이상하게 아무도 안 놀래더라고요. 여기 뭐 할머님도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그냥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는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인가 보다. 남한테 신경 안 쓰나 보다. 어, 자기 갈 곳 가나 보다.
개인주의, 개인주의.
네, 그래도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그 이장님이 그러는데 거기 원래 귀신이 나타나는 데예요. 뭐 아무튼 예. 전 그냥 이렇게 마을 버스.
그 버스가 귀신 아니야?
사람들이
귀신 버스.
사람이 귀신이었던 거다.
어우, 나 소름 끼쳐. 어우,
귀신이 귀신을 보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거지.
귀신이야. 이영자 씨, 이영자 씨, 누르셨죠?
예.
아니,
아니 한참 먹더니 주무시네. 이영자 씨는 진짜 그 방 빌려서 먹는 데 있잖아요. 막, 막 먹어요. 막 이렇게 먹고 나서 아우 너무 배부르지 숙이야. 잠깐만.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잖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영자 씨는 어떤 사진이요?
사진 때문에. 예, 사진하고 프로그램 때문에 배우들이나 여배우들 이쁜 분들은 이렇게 예, 가장 이 사람한테 있어서 가장 예쁜 부분을 찍어주잖아요. 음. 우리는 정말 화장 곱게 하고 예쁜 부분을 이렇게 하고 싶잖아요.
재밌는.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음. 웃겨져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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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네, 웃기게
예, 웃기, 웃기게 가장 특이하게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들이 결혼 인터뷰하고 그러면 멋있는 말이나 얼마나 사랑했어요. 어떻게 프로포즈했어요. 이런데 개그맨들이 결혼한다면 나는 유재석 씨 인터뷰 보고도 놀랬잖아요. 음. 메뚜기 한번 해줘요. <laughs> 결혼식 발표하는데. 어. 거기서 메뚜기를 해야 되는 뭐.
마지막으로 메뚜기 춤을 추며 새 신랑이
칠월에 행복한 예비 신랑이 된 유재석 씨.
개그우먼들이 진짜 사진 기자님들한테 정말 그런 섭섭함.
음.
음.
응, 최소한 정말 팔 대 이의 비율로 웃긴 거, 팔, 웃긴 거 팔,
팔 대 이.
웃긴 컷.
그리고 두 개는 나만의 예쁜 컷 둘.
예쁜 컷, 예쁜 컷.
요건 나 주더라도요.
나 주더라.
그래도 이영자 씨도 웃긴 걸 팔이지 웃긴 걸 이루는
그러니까,
큰 욕심을,
못하시네요.
그러니까 나도, 그냥 나도 더 먹고 살아야
어, 큰 욕심은 또 안 내네.
예, 예.
되니까. 응.